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고객 세그먼트 부분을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3분 위스키 3분 튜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3분만 빌려가겠습니다. 제가 창업한 바에는 약 20%의 고객이 6개월 내에 위스키바 또는 카페를 창업하려고 준비하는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제가 40여 개의 카페 또는 바를 창업하면서 그리고 창업학을 전문적으로 공부하며 다양한 곳에서 심사위원을 맡으며 경험했던 부분을 공유하려 합니다. 조회수가 더럽게 안 나올 것 같지만 기존에도 더럽게 안 나왔기 때문에 창업을 위해선 많은 준비를 해야겠지만 이미 내가 창업할 매장을 보고 계시다면 내 공간이 어떤 고객을 위한 공간인지를 제일 먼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는 홍대에 커피바를 창업하면서 기존 카페 점주들이 위스키 shop-in-shop을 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 프랜차이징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카페 점주님들이 궁극적으로는 제 코어 타겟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장하는 위스키 산업에 바를 처음 오시는 고객분이 제 주요 고객이십니다. 이것을 명확히 조명하고 어디에 매장을 얻을 것인지, 어떤 인테리어를 할 것인지, 어떤 위스키를 가져가야 될 것인지, 가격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등등을 정하는 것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창업자, 즉 내가 이 산업에 적합한 인물인지를 판단하고 고객을 세그먼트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처음 한두 달 영업을 준비하고 100일간 영업을 하면서 실제 고객이 어떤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영업시간은 2시 반부터 11시, 일찍 열고 일찍 닫는 공간으로 여겨졌을 것이며 커피 고객은 제외하고 위스키 고객은 평균 5팀, 단가는 48,000원. 매출은 높지 않지만 1인 창업으로 짧고 쾌적하게 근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어떤 고객이 오셨는지 본격적으로 볼게요. 먼저 인원수, 저는 4인 이하의 고객만 받았으며 2인 또는 1인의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효율성은 떨어지지만 고객 한 분 한 분에 대한 소통을 늘리려고 했던 의지가 반영되었죠. 두 번째, 연령. 20대의 대학생, 대학원생, 그리고 사회초년생들이 많이 오셨으며 상권이나 브랜드 특성상 40대 이상은 거의 오지 않으셨어요. 카페 같은 분위기로 여성분의 비율이 높았으며 외국인은 별도로 구분하였습니다. 직업을 보자면 대학생이 절반 이상이었고 대략 30%가 바 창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었습니다. 그중 바를 운영하시는 분이 반, 그리고 일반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분이 반 정도로 생각되네요. 유입 경로, 즉 어떻게 오셨는지 거의 물어본 편인데요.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보시고 오신 분이 반, 지나가다 들어오신 경우는 15%, 바를 하기에 적합한 장소는 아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문 횟수는 아직 오픈한 지 얼마 안 돼 신규 고객이 절반이었고 두 번 방문은 재구매, 그 이상은 충성 고객으로 구분하였습니다.